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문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의 제목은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율법주의입니다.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율법주의. 어, 율법 가운데도 불신자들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율법이 있습니다. 범죄하지 말라, 타락하지 말라, 그런 내용은 불신자들도 이해하는 거죠. 그죠? 죄 짓지 말라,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또 신자만, 또 종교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우상 숭배를 금하고 미신, 제사, 고사 이런 것 드리지 말라는 것, 불신자들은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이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건 왜 안 되냐? 그거 하면 무슨 문제 있냐? 얘기하기도 할 겁니다. 분명히 얘기해 줘야 합니다. 알려줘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조상들에게 하는 게 아니죠. 우리나라는 특히 설이나 추석 가운데 뭐 조상한테 조상 모신다 이러면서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그죠? 많은 이들이 그것 때문에 우리 교회를 또 안 좋은 시선으로 봅니다. 그죠? 그게 뭐 문제라고, 조상 숭배하지 말란 말이냐, 조상, 어, 배척해라는 말이냐 이러면서 조상도 모르는 것들이 이러면서, 그죠? 그게 아닌데 진짜 조상이면 그걸 섬기면 되죠. 그죠? 그게 아니니까 그런 거죠. 우리에게 해악을 끼칠 뿐인 그 귀신에게 절에서는 그 귀신을 섬겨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삼 세대까지 화가 있죠. 그죠? 어, 이까지는 신자는 이해할 겁니다. 불신자들은 이해 못해도. 근데 그렇지 않은 진짜 신앙생활의 축복도 있습니다. 그것 모르는 이들이 있다니까요. 종교적으로 또 신자를 할지라도 참 복음 모르면 이 축복은 놓칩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말씀의 본문이라니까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베드로가 어, 고넬료와 함께 어울리고 같이 밥을 먹고 그랬죠. 그죠? 그것도 자신이 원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환상 가운데 계시로 나타내 주셨죠. 아, 그래서 이건 하나님 뜻이구나 그러고 갔죠. 그런데 그러한 베드로를 교회가 뭐라 합니까? 니는 왜 할례 받지 않은 그 이방인들하고 어울리냐, 밥 먹냐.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이 할 법한 얘기를 복음 받았는데, 복음 가졌는데도 이 신앙생활에 참된 축복을 모르니까 그 얘기하고 있다니까요. 그죠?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주님도 세리나 창녀하고도 어울리셨는데, 이런저런 병 있는 사람하고도 어울리셨는데, 유대인들의 생각으로는 병 있으면 죄 있는 것 같다 생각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병 있는 사람 멀리 했다니까요. 문둥병 있는 사람 아예 근처도 오지 못하도록 따로 나가서 살도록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런 거 개의치 않으셨거든요. 다 만나셨거든요. 그죠? 오히려 고쳐주셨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니까. 그것이 사실 할례 받았냐 받지 않았냐, 그것이 구원의 기준은 아니니까. 그거 했다고 해서 구원하고 구원 못 받고 그거와 상관이 없으니까. 그죠? 주님은 이스라엘만의 주님이 아니라 모든 세상에 불신자, 신자 망라해서 모든 이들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이방인들에게도 복음 전해야 한다니까요. 그죠? 그런데 이들은 그걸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촛대가 옮겨지게 되죠. 그죠? 대표적인 율법에 관한 것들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이 절 보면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율법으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율법이 있든 없든, 그죠? 율법이 없으면 법이 없으니까 아예 그게 죄인 줄도 모르고 짓고 있고 죄를 저지르고 그러겠지만, 율법이 있다고 그러면 잘 사냐? 행복하냐? 오히려 그 율법이 자신을 심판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율법은 선악을 알게 하지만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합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삼 절 보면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유대인들이 그랬거든요. 그죠? 율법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죠. 하지만 그 육백 개가 넘는 율법 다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죠. 또한 그걸 다 지킨다 한들 그게 하나님께 영광 됩니까? 그러지 못했다니까요. 그죠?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는 그래서 믿음으로 율법을 파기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우는 것이다. 믿음은, 이 복음은 율법을 파기하는, 율법과 반대되는 그것이 아니다. 오히려 율법을 완성케 하는 것이다. 율법만으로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죠? 복음이 있어야 그 율법도 참된 율법 되는 거라니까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우리는 이 율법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은근히 우리의 삶의 체질이 또 사고가 그동안 살아온 경험이 이 속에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유 목사님 옛날 얘기인데 음, 그 주변에 형제가 삼형제인가 그렇다는데 전부 깡패래요. 완전 그 동네에서 유명한. 그러는데 그 아버지 되시는 분이 지나가다 보니까 성경책을 보고 있더란답니까. 아무나 성경책 봅니까? 그죠? 신자도 성경책 잘 안 보는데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교회 장로심, 장로님이셨답니다. 그 아버지 되시는 분이, 성경 보는 분이. 그런데 자기는 장로고 또 말씀이 자기에게 있고 그 율법대로 살고자 하는데 자기 자식들이 자기 뜻대로 안 되거든요. 세 명 다 깡패니까 교회를 안 나간다니까요. 그래서 교회를 나갔으면 유 목사님 아셨겠죠. 아, 교인이구나 아셨겠죠. 그런데 전에는 장로였는데 교회를 지금 안 나갑니다. 왜 안 나갑니까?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율법의 잣대로 보니까 내 자식이 세 명이 장로 아들이 열렬한 신자여도 뭐 할 건데, 독실한 신자여도 당연히 생각할 건데, 이건 독실한 신자가 아니고 교회를 안 나갈 뿐만 아니라 깡패 세 명이라 동네에서 유명한 나 부끄럽고 창피해서 그 율법으로 보니까 아이고 내가 쪽팔려서 내가 교회를 못 나가겠다. 그 교회를 안 나간다니까요. 그게 율법입니다. 그죠? 율법으로 보면 그렇게 되는 거죠. 도대체 용납이 안 되고, 그죠? 율법주의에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규모를 갖출 수도 있고 예절과 도덕에 사실 합당하죠. 또한 종교적인 성질도 성격도 강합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또 많은 종교단체, 이 율법을 강하게 지키는 만큼 성공했습니다. 유대인들 세상적으로 성공했지 않습니까? 그죠? 노벨상 삼분의 일, 유명한 과학자, 뭐 유명한 예술인, 많은 이들이 경제인, 유대인 출신들이고 그들의 교육이 얼마나 유명한지 그 유대인들의 교육을 따라한다고 배운다고 우리나라도 뭐 붐이 일고 했으니까요. 그죠? 전 세계적으로도 어, 그게 적용되어지고 또 알고자 노력하기도 했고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자란 것이 사실 아닙니다. 그 모두가 다 율법이라니까요. 어릴 때부터 성경을 끼고 살도록 만드는 이슬람교는 또 어떻습니까? 이슬람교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각, 각 공항이 기도실에 있는 건 그건 교회 때문에 생긴 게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천주교 때문에 생긴 게 아니라니까요. 무슬림 때문에 각 공항마다 기도처가 있다니까요. 법이죠, 법. 어기면 안 되는 법. 그런 유대인, 아, 그런 무슬림. 그래서 한 손에는 코란, 한 손에는 칼 이러면서, 그죠? 네가 우리 신을 믿을래? 아니면 죽을래? 그래서 막 퍼졌잖아요. 전 세계에서 지금 두 번째로 큰 종교가 무슬림이라니까요. 이슬람교라니까요. 근데 지금도 빠른 속도로 퍼져가고 있다니까요. 그게 사실은 강한 율법의 힘이죠. 살래 죽을래로 나가오니까, 그죠? 많은 단체들, 종교 성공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율법주의에는 엄청난 단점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구원을 이름이 그 가운데는 없습니다. 그죠? 다른 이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죠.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도 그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영적 문제 또한 해결이 안 되죠. 창세기 삼 장의 근본 문제 해결이 됩니까? 아담과 하와의 그 에덴 동산 사건, 그 영적인 비밀 해결이 됩니까? 율법으로는. 그 율법으로 갖다 대면 다 죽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전 세계의 원죄를 일으킨 그 장본인들, 또 그 영향받은 이들 다 죽여야죠. 싸그리 없애야지 어, 더 이상 그런 일 없겠죠. 율법의 잣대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창세기 육 장 사회, 가정 문제, 그 실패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네피림 용사 나오지 않습니까? 힘있고 강합니다. 싸우면 이길 수 있죠. 그런데 그 용사들, 세상적으로 말하면 영웅들 나와서 일어난 것들은 다 전쟁뿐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니까요. 한편으로는 우리 역사, 뭐 저도 역사를 전공을 했지만 그 일 때문에 문화가 퍼지고 문화가 융합되어지고 그런 경우, 그런 점도 있죠. 그죠? 하지만 그게 핵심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무슨 알렉산더가 문화 정, 문화를 전달하려고 그 정복전쟁을 벌였습니까? 징기스칸이 어, 아시아와 유럽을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가장 큰 그 몽고 제국을 만들었습니까? 아니라니까요. 그죠? 나폴레옹이 유럽을 다시 부흥시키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유럽의 각국을 침범하고 그렇게 한 게 아닙니다. 그죠?
그 결과나 어떤 나타난 형태가 영향이 그럴 수는 있어도 핵심은 그게 아니라니까요. 누군가를 짓밟고 누군가의 것을 뺏기 위해서 그랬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희생당했습니다. 영웅들, 용사들이 할 것은 그것밖에 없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진짜 그 비밀을 알면 사실 그들은 참된 용사가 아닙니다. 영웅이라고 할 이가 사실은 아니죠. 그죠? 죽이는 거니까, 망하게 하는 거니까, 굴복시키는 거니까, 노예 만드는 일이었으니까, 힘으로 압제함으로 누르는 거니까, 흑암이 좋아하는 방법이니까, 그죠? 그래서 근본적인 사회와 가정의 문제 해결되지 못합니다. 그죠? 그 힘으로, 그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 하늘에 닿을 만큼 바벨탑을 쌓죠. 기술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실력도 있어야 될 겁니다. 사람들이 또 보면 그렇게 해 나갈 만한 능력도 있어 보입니다. 요즘은 우리 알다시피 인공 로봇 하지 않습니까? 그죠? 요즘은 사람보다 더 컴퓨터 이런 게 더 똑똑하다고 에이아이 그래가지고, 그죠? 바둑도 이기고 조만간 차도 이제 사람이 안 운전하고 자동으로 움직이는 차도 나올 거고, 하늘 날아다니는 택시도 나오고, 우리 공상과학으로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일들 일어나는데, 그런데 영적인 문제는 해결되느냐? 오히려 더 심해지죠. 그죠? 더 각종 문제들이 생기죠. 잘하는 것 같은데, 편리해지는 것 같은데, 과학은 발전하는데 해결을 안 된다니까요. 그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그래서 완전히 성공한 이후에 완전히 실패케 됩니다. 주님을 십자가에까지, 그래서 몰라서 십자가에 주님이 죽으시도록 만들죠. 그러면서 그 죄, 그 죄값은 우리 후손에게 돌리라, 뭔 모르는 그런 소리를 하죠. 그죠? 주님께서 그래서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 후손을 위해서, 후대를 위해서 울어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은 완전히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실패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의 재앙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이라니까요. 계속 무너지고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하루도 편한 날 없는, 왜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그게 근본적으로 그들이 복음을 놓쳐서 그렇습니다.
전도 선교를 잃어버려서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속하기도 하고 강대국에 들어가게 하기도 하고 포로로 각종 다른 곳으로 끌려가게도 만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죠. 율법으로는 아무리 법을 잘 지키고 아무리 법을 잘 세워도 해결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전도가 성공치 못하는 이유, 많은 신자들이 이것을 구별 못할 뿐만 아니라 알고도 체질과 생각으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모른다니까요. 다수가, 대부분이. 그죠? 참된 복음을 모릅니다. 율법은 잘도 압니다. 안 가르쳐줘도 그건 잘한다니까요. 선 가르고 편 가르고 구별하고 비판하고 잘한다니까요. 뭐 예능이지만 사실 그건 복음도 아니지만 이상민이라는 그 가수, 그죠? 또 예능인 누군가의 그 같은 동료 박본이라고 하는 가수 결혼했는데 삼백만 원 결혼 그걸 뭐라고 합니까? 어, 축의금, 그죠? 했다고 하죠. 근데 그거 갖고도 말이 많다니까요. 그죠? 이게 무슨 빚쟁이라고 또 가난하다고 그래서 예능하면서 그래놓고 야, 삼백만 원이나 축의금을 날 정도면 어, 그 돈으로 빚부터 갚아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러면서, 그죠? 어? 어. 그래놓고 무슨 그걸 울고 먹어가지고 가난한 것처럼 없는 것처럼 그래서 예능 해갖고 먹고 살고 하냐 말이 많습니다. 그죠? 이 친구가 그걸 예상을 좀 했다더라고요. 남들 그래 좋지 않은 얘기 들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어, 내 친형제 같은 후배고 또 결혼은 오늘 하고 내일 하고 하는 게 아니니까 평생 한번 하고 마는 거니까 내가 욕 좀 욕을 듣더라도 원래는 뭐 다른 거 가전제품 뭐 하나 사주려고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 자, 가전제품 사주는 거나 돈 뭐 액수가 비슷하다더라고요. 그렇다면 내가 그냥 선물하는 것보다 돈을 주면 자신들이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니까 또 한 번뿐인 결혼이니까 나는 좀 부담이 되어도 그게 맞겠다. 그럴 수 있는 거죠. 그게 무슨 나쁜 마음입니까? 죽으라고 하는 얘기입니까? 그죠? 그걸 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랬구나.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상황이 나아졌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을. 자기가 돈 낼 것도 아니면서 자기가 받는 것도 아니면서 그 돈을 그렇게 낸다고 해서 자기에게 손해가 어떤 일이라도 있냐? 하나도 없으면서 사람들은 참 그게 율법의 잣대라니까요. 그죠? 알게 모르게 우리가 그거 많습니다. 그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대충 알고 있으며 체질, 사상, 말씀도 율법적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본인의 영적 문제는 해결치 못하도록, 또 실제 전도의 참 열매 나지 않도록 만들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 어떤 장로님 진짜 시간도 칼같이 지키고 하는 장로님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당시 류 목사님은 부교역자였고 심방 가고 뭐 그런 일이 생기는데 이분은 항상 삼십 분 먼저 와서 혹시 기도시킬 수 있으니까 기도 어떻게 할까 기도하시면서 또 준비하기도 하고 그런 바른 모습 보이는 장로님. 반면에 담임 목사님은 항상 삼십 분 늦게 <laughs> 그죠? 그래놓고는 항상 교통이 차가 막혀서 뭐 이리저리 얘기하시는데 어쨌든 그죠? 그런 장로님 겉으로 볼 때는 반듯한, 근데 이 장로님이 심방 가서는 커피 안 먹더란다 아닙니까? 그죠? 뭐 심방 가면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나중에 음식도 뭐 제공하기도 하고 차 한 잔 대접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커피를 보통 많이 끓여 주는데 하기 쉬우니까, 그죠? 타기 쉬우니까 저는 안 먹습니다. 왜 안 먹냐 보니까 커피는 우리나라에서 일도 생산이 안 되는데 그거 왜 수입해가지고 괜히 먹고 그러냐. 저는 그래서 안 먹습니다. 그 장로님 커피 안 드신다 하니까 이분이 다른 걸 준비해서, 그죠? 국산차 이런 거, 그죠? 따로 드리죠, 따로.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 류 목사님 다 커피 마시고 있는데 이 장로님 따로 차를, 그죠? 그게 사실은 알고 보면 그분을 더 번거롭게 만드는 거라니까요. 그죠? 그렇게 커피 뭐 안 마셔서 우리나라가 부강합니까? 나라가 잘 삽니까? 누가 알아줍니까? 그 때문에 또 다른 차를 그렇게 일부러 내어놓아야겠습니까? 이 사람이 개인적인 신념이라니까요. 자기 취향, 그죠? 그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전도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걸 본 많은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거든요. 공감하지 못하거든요. 바른 것 같으면서도 바르지 않은, 어, 어떤 장로님이 그 교회는 뭐 주일날 돈을 써서는 안 되는데, 일도 쓰면 안 되는데, 옛날 우리 한국 교회들이 그랬잖아요. 그죠? 이분이 주일날 하필 엄청 아프셔가지고 약국 가셨는데 그걸 봤답니다. 그죠? 어떤 권사님이 보셔가지고 대놓고 이제 막 비판하는 거죠. 장로가 돼가지고 주일날 그렇게 돈을 쓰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워낙, 워낙 아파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약을 안 먹고는 안 되어서 안 되는 줄 알면서 그렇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공개적으로 그렇게 사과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 권사님이 맹장이 터져가지고, 그죠? 그것도 주일에 그대로 하면 그래요. 그냥 수술 안 받아야죠. 아파도 참고 있어야 되죠. 그죠? 그렇다니까요. 그죠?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는 것, 그게 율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율법주의. 아직도 많은 교회와 또 사람과 우리의 생각들이 이 율법 속에 들어있는 것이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는 그래서 나의 전도는, 나의 신앙은, 나의 성경관은, 또 나의 신학은 어떠한지 점검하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도 결국은 실패하게 되고, 성공한 것 같아도 결국은 무너집니다. 어, 진짜 실패하는 전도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 가지고 죽이는 것이 아닌, 우리를 어, 얽어매는 것이 아닌, 사탄이 좋아하는 것이 아닌, 사탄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닌, 참된 복음을 누리며 살리는 그 귀한 언약을 누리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율법주의에 대한 말씀 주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많은 이러한 율법적인 것들이 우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마음을, 또 나의 삶의 습관을 이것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닙니다. 사탄이 기뻐하는 것이고 복음 가운데 사용되어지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이 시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케 하시고 참된 복음을 누리는 우리일 수 있도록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인도해 나아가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